오늘의 말씀. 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24절의 말씀으로 부르짐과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읽기는 특별히 6학년 김유나 어린이가 읽어주겠습니다. 들에게서 나는 것도 아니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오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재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합니다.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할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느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닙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들에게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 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히하여말라고 내가 내종족중 너를 영갑자보다 유대교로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회로가 은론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담메색으로 돌아가노라 그후3년 만에 내가 개발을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 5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노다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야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버렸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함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요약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사도가 된 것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부르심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전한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저주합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것입니다. 오늘의 큐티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만이 우리의 구원의 길임을 바로 전하지 않는 복음은 다른 복음, 거짓 복음입니다. 나는 날마다 말씀을 보며 예수님만이 내 구주임을 확인하시나요? 오늘의 말씀을 보며 어떤 생각을 했나요? 느낀 점을 적어보세요. 오늘의 기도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우리가 따라가야 할 길임을 믿고 매일 걸어가야 할 방향을 알고 걷게 해주세요. 사도 바울을 통해 주신 갈라디아서를 잘 읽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깊이 깨닫게 해주세요. 사도 바울이 일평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저도 제 삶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